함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과 무교절 이틀 전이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속임수를 써서 예수를 붙잡아 죽일까 하고 궁리하고 있었다. 그런데 그들은 백성이 소동을 일으키면 안 되니 명절에는 하지 말자 하고 말하였다. 예수께서 베다니에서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머무실 때에 음식을 잡수시고 계시는데 한 여자가 매우 값진 순수한 나드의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 옥합을 깨뜨리고 향유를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 그런데 몇몇 사람이 화를 내면서 자기들끼리 말하였다. 어찌하여 향유를 이렇게 허비하는가? 이 향유는 삼백 데나리온 이상에 팔아서 그 돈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었겠다. 그리고는 그 여자를 나무랐다. 그러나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가만두어라. 왜 그를 괴롭히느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들은 늘 너희와 함께 있으니 언제든지 너희가 하려고만 하면 그들을 도울 수 있다. 그러나 나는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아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곧 내 몸에 향유를 부어서 내 장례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셈이다. 내가 진정으로 너희에게 말한다. 온 세상 어디든지 복음이 전파되는 곳마다 이 여자가 한 일도 전해져서 사람들이 이 여자를 기억하게 될 것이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고 그들을 찾아갔다. 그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서 기뻐하여 그에게 은돈을 주기로 약속하였다. 그래서 유다는 예수를 넘겨줄 적당한 기회를 노리고 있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통해서 은혜 받으시고요, 깨달음의 시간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이제 곧 임박했습니다. 여러 번 당신의 죽음에 대해서 예고하셨죠. 그 죽음의 순간이 다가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은 예정되어 있고 하나님의 계획대로 진행되는데 그 죽음에 관여하고 그 죽음을 준비하는 세 부류의 사람들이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옵니다. 첫 번째는 눈에 가시 같은 이 예수를 붙잡아 죽이기 위해서 궁리하고 모의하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
드립니다. 가만히 내버려뒀다가는 안 되겠다. 저 많은 무리들이 그를 따르고 잘못된 가르침에 미혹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었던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어떻게 하든 예수를 붙잡아 죽일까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다가오는 유월절과 무교절 명절은 하지 말자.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여있고 그들 앞에서 예수가 잡혀가는 것을 보면 소동을 일으키고 민란을 일으킬까봐 안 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얼마 전에도 그들은 예수를 붙잡을까 하다가 백성들이 두려워서 관둔 적이 있죠. 참 두려워하는 것도 많고 무서워하는 것도 많습니다. 자신의 지위와 신변에 대한 걱정이죠. 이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의 이런 마음이 결국은 예수를 고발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하는 겁니다. 명절에는 하지 말자. 백성들이 소동을 일으키면 안 되니 라고 했던 말들도 실제로는 유월절에 예수님이 잡혀서 그들 앞에 서게 될 때에 적극적으로 예수가 신성모독을 하고 로마의 반기를 드는 반역자다 하면서 예수를 죽게 만드는 데 앞장섭니다. 두 번째, 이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는 사람은 바로 가롯 유다입니다. 십 절 이하 말씀 보시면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롯 유다가 대제사장들에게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고 그들 찾아갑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를 죽일까 궁리하던 대제사장에게 예수님의 한 제자가 와서 내가 이 예수를 당신에게 넘겨줄 것이요. 반가운 소식 아닙니까? 그는 가만히 이 제자의 배신과 배반을 통해서 예수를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유다의 말을 듣고서 기뻐하며 은돈을 주기로 약속하죠. 철저하게 돈을 미리 주고 주면서 이 돈을 줄 테니 적당한 기회를 엿보자 라고 합니다. 열두 제자 가운데 하나인 가룟 유다라고 오늘 말씀은 분명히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에요. 가장 가까이에서 신뢰를 받았던 제자 중에 한 사람인 가룟 유다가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고 실행합니다. 요한복, 누가복음에는 사단이 그의 마음에 들어가서 그가 예수를 팔았다라고 얘기합니다.
예수를 넘겨줄 마음을 품었다라는 말씀에 시선을 한번 고정해 두시길 바랍니다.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는가? 그런 행동, 예수를 배신하고 파는 행동의 내면에는 그 마음의 작정이 있는 거죠. 이유가 여러 가지였을 수도 있겠습니다. 왜 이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아넘겼을까? 예수님에 대한 실망감이 컸겠죠. 자신이 기대했던 메시아가 아니고 그 기대했던 그분이 나를 실망시켰을 때에 배신감 그리고 배반의 행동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 마음에 사단이 그런 행동에 불씨를 일으키는 거죠. 이 두 부류가 예수님의 죽음을 준비하고 실행합니다. 근데 그 사이에, 그 중간에, 그 가운데 예수님의 장례를 예비하고 준비하는 한 여인의 헌신이 있습니다. 배신과 배신의 사이에 헌신이 있는 거죠. 이 여인은 예수님을 찾아와서 아주 값진 순수한 나드 향유 한 옥합을 깨뜨려서 머리에 붓습니다. 예수님이 어디 계십니까? 베다니의 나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머무시는 거예요. 시몬은 한때 나병 환자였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고침과 치유를 경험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대접하고 섬겼겠죠. 기쁨이 충만한 이 자리에 한 여인이 귀중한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예수님의 머리에 붓는 겁니다. 그 옥합을 깨뜨리고 예수의 머리에 부었다라고 말씀하죠. 근데 그 상황을 지켜보던 몇몇 사람들이 그 여인을 나무랍니다. 아니, 이게 얼마나 비싼 건데 그걸 허비하고 낭비하느냐. 차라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서 가난한 사람을 도와주는 게 낫지 않았겠느냐. 그 생각을 말로 표현하고 그 여인에게 책망합니다. 예수님께서 가만두어라. 왜 그녀를 괴롭히냐. 그는 내게 아름다운 일을 했다. 가난한 사람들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테지만 나는 이제 너와 함께 있지 않는다. 언제든지 그를 도울 수 있지만 나는 이제 떠나간다. 이 여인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했다. 내 장래를 위하여 할 일을 미리 한 것이다. 온 세상에 복음이 증거되면 이 여인의 한 일도 길이 길이 전해지고 기억하게 될 것이다 라고 칭찬하십니다. 이 여인의 헌신을 통해서 우리는 몇 가지 중요한 사실, 적용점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인이 가져온 향유 옥합은 정말 말 그대로 비싼 겁니다. 삼백 데나리온의 가치가 있는 거. 일 년 연봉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 비싼 것을 이 여인이 가지고 있었다. 얼마나 열심히 모으고 부지런히 절약하고 저축해서 이걸 모았겠습니까? 이유가 있었겠죠. 학자들은 여인의 결혼을 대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데, 자신의 미래와 노후, 자신의 삶을 위해서 준비한 겁니다. 열심히 오랫동안 귀하게 모은 거예요. 누구나 그런 게 있을 것 같아요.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의 장래를 위해서, 노후를 위해서, 편안한 삶을 위해서 우리가 준비한 그 옥합이 각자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옥합을 가지고 와서 깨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부었죠. 드리죠. 깨뜨리고 드리는 겁니다. 옥합을 깨뜨려 드리는 이 행위가 귀한 거죠. 예수님께서는 칭찬하십니다. 네가 죽게 될 것이다. 유대인들의 그 장례의 문화에 시신에게 부패를 방지하고 또 여러 가지 이유로 향유를 부어 그리고 바르는 그 행위를 미리 실천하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여자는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여인이 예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을 하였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과연 여인이 할 수 있는 일인가? 보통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적당하게 내 능력, 내 힘 안에서 할 수 있는 거예요. 큰 힘 들이지 않고 버겁지 않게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다. 한번 해봐. 무슨 말입니까? 가능하다는 것이죠. 버겁지 않다는 겁니다. 근데 가만히 보면 이게 참 버거운 행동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게 비싼 것을 깨뜨린다. 어떻게 이게 가능했을까? 예수님께 드리는 거, 예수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거, 자기가 할 수 있는 걸 하였다는 거죠. 또 다른 측면에서는 예, 가룟 유다에게 예수를 넘겨줄 마음이 생겼다. 마음이 생기면 행동으로 하는 거예요. 가룟 유다를 향해서 어떻게 예수님의 제자가 그런 행동을 할 수 있었을까? 마음을 먹으면 이게 무서운 거예요.
이게 큰 겁니다. 마음 먹으면 하는 거예요. 왜 못합니까? 할 마음이 없는 거죠. 마음이 무너지는 겁니다. 스스로 난 안 돼, 못해, 불가능할 거야, 안 될 거야. 여러분, 작정하면 안 되는 게 없죠. 작정하면 달려드는 겁니다. 가룟 유다마저도, 예수님의 제자마저도 마음을 품고 대제사장을 찾아가서 예수를 팔아넘기는 거예요. 물론 그 마음이 내 스스로 해야지, 한번 해볼까 한계가 있습니다. 사단이 그 마음을 주장하면요, 인간이, 제자가, 믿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는가? 이걸 그대로 이 여인에게 적용한다면 마음을 먹는다. 정말 귀중한 그 옥합을 깨뜨리는 마음이 들기가 쉽지 않아요. 아까운 마음이 있죠. 내가 이거 어떻게 모은 건데 깨뜨리고 나면 그 이유는 내가 어떻게 할까 걱정되고 염려하잖아요. 그러나 성령께서 마음을 주시면 그걸 가지고 와서 깨뜨릴 수 있고 그것을 주님께 부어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마음을 주시면, 성령이 마음을 주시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거, 내가 작정하는 거, 내가 해야 되겠다, 누구 말 듣고 한번 해봐야지를 초월하는 겁니다. 성령이 역사하시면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우리를 제한하지 마세요. 내 능력과 내 헌신을 제한하면 안 되겠습니다. 헌신을 이야기할 때에 우린 두려워합니다. 내가 어떻게, 그것을 어떻게, 그만큼을 어떻게. 여러분, 그러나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마음을 주시면 자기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겁니다. 전에는 못해요. 남들은 할 수 없다 얘기하지만 성령이 마음을 주관하시면 도대체 어떻게 그 일을 당신이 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요, 성령의 역사. 누구에게 내 마음을 드리느냐, 누가 내 마음을 사로잡느냐 이겁니다. 마음이 있으면 움직이는 거예요. 자, 여러분, 그러면 이 옥합을 가져와서 깨뜨렸어요. 사실 우리는 이 옥합을 깨뜨리지 못합니다. 왜? 너무너무 귀한 거니까, 너무너무 아까운 거니까, 내 것이니까요. 나를 위해 준비한 거예요. 나를 위해 예비해 놓은 겁니다. 근데 그것을 남을 위해 깨뜨린다는 거 쉽지 않아요. 우리에게 적용해 보십시다. 여러분, 나의 옥합은 무엇인가? 애지중지 모셔놓은, 남들에게 주기는커녕 보여주기도 이야기하기도 아까운 그 옥합이 있을 수 있어요.
시간일 수도 있고 물질일 수도 있고 내 계획일 수도 있고 내 미래일 수도 있고 내가 가진 것, 내 능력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과연 주님 앞에 가지고 올 수 있을까? 그것을 깨뜨릴 수 있을까? 이 깨뜨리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깨뜨린다. 깨뜨리는 순간 그 향료는 사라지는 겁니다. 우리가 정말 귀하게 여기는 그 모든 것들은 가치는 내가 부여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아무리 소중하다 생각하고 아무리 귀하다 생각해도요, 그 내가 부여한 가치입니다. 남들에게는 그게 아무 소용없는 것일 수도 있어요. 곧 죽어가는 아파하는 그 사람에게 다른 사람들이 소중하게 생각한 것들, 뭐 재물이든 뭐 귀한 것이든 물질이든 집이든 차든 돈이든 귀한 게 아닌 거예요. 내가 가치를 매기기 나름입니다. 근데 그 가치를 매긴 그것을 내가 깨뜨린다는 것은요, 주님 앞에 아, 주님, 내가 매긴 가치보다 주님이 더 가치 있는 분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날마다 내 가치를 깨뜨려야 됩니다. 제자들이 필요한 게 그거예요. 예수님 계속해서 그들 생각 속에서 고난과 수난과 죽음과 부활을 얘기하잖아요. 제자들에게는 그게 가치가 없습니다. 전혀 귀에 들어오지 않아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을 예수님이 깨뜨리고 성령이 역사하시니까 지금까지 생각했던 그들의 기대를 다 내려놓고 그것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죽으심이 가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어디에다 가치를 두느냐? 왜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합니까? 그가 생각했던 가치가 예수님의 가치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거기서 스스로 배신감을 느끼고 실망감을 느끼고 그러니까 예수님께 돌아서는 겁니다. 사실 우리 신앙생활에도 그런 부분이 많아요. 예수님을 향해서 내 가치를 드러내지만 예수님이 말씀하신 가치와 상반될 때에 이 가룟 유다처럼 등을 돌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중요하다 생각했던 그것을 깨뜨릴 때에 우리는 이 여인처럼 주님께 집중할 수 있고 예수님이 모든 중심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가치를 바꾸고 배신이 아닌 헌신의 모습으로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붙들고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 기도 제목 드립니다. 내가 가진 옥합은 무엇인가 한번 묵상해 보십시다. 그것을 예수님께 가져올 수 있을까? 아까운 마음, 아쉬워하는 마음 내려놓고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십시다. 두 번째 기도 제목은 나의 앞에 놓인 반대를 두려워하지 말고 주님이 주시는 마음을 품고 행하게 하소서. 성령께서 역사하시면 어떤 반대 앞에서도 담대히 할 수 있습니다. 주님 이런 마음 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고요. 세 번째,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할 때에 주말을 맞이합니다. 각 목장 모임마다 은혜 베푸시고 하나님께서 만져주옵소서. 돌아오는 주일, 종려주일, 그리고 고난주간이 시작되는데 주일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옵소서. 지난주에 예배 참여한 분들이 동일하게 이번 주에 참여하게 하시고 이번 주에도 새롭게 예수님이 필요한 분들, 복음이 필요한 분들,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이 필요한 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은혜를 경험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내 기도의 제목 올려드리면서 함께 소리내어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떤 마음을 품는가, 어떤 마음에 넘어가는가, 우리가 어떤 마음을 작정하는가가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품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죽이고자 음모를 계획하는 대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 그리고 그들과 작정하여서 예수를 팔아넘기는 예수님의 제자 중에 한 사람 가룟 유다, 이들의 계획과 이들의 음모가 하나님의 섭리 아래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 배신과 배반과 모의 가운데 중심에 예수님을 향한 그 죽음을 향한 헌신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이 여인이 가장 귀한 향유 옥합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주님 앞에 깨뜨려 버리는, 주님, 내가 가지고 와야 할, 주님 앞에 들고 와야 할 옥합은 무엇입니까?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였고, 내가 애지중지 모셔놓았고, 내가 그것 모아왔던 그 옥합, 내가 가치를 부여하고 내가 귀하다 생각하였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했던 그것, 그것을 과연 주님 앞에 가져와서 깨뜨릴 수 있을까? 주님보다 더 귀중하게 여기는 것 아닌지, 주님보다 더 소중하게 여기는 건 아닌지 생각합니다. 주님, 과연 내가 그렇게 그것을 깨뜨릴 수 있을까? 내 사역이 소중하고 내 목회가 소중하고 내 가정이 소중하며 내 생명이 소중하며 내 미래가 소중하고 내가 가진 것 소중하게 생각하는데 이거 주님보다 더 가치 있게 여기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보다 더 가치 있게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내가 소중하게 생각하는 그 옥합, 그것을 주님께 가져올 수 있는 용기와 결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것 깨뜨릴 수 있는 그런 마음 주시옵소서. 그것 깨뜨릴 때에 아까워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것 깨뜨릴 때에 주님이 더욱더 선명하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이 더욱더 선명하게 보이게 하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내 마음과 헌신, 마음 먹을 때에, 마음이 있을 때에 이 물질 또한 가게 됨을 고백합니다. 주님 성령께서 그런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께서 저에게 이 옥합을 깨뜨릴 수 있는 마음 주실 때에 그 마음을 내가 간직하게 하여 주시고 그 마음에 따라서 내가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약한 자리에 있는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 하나님의 전능의 손을 펼치시고 권능의 손을 펼치시고 위로의 손을 펼치시고 치유와 회복의 손을 펼쳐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의 앞에 놓여있는 여러 가지 반대와 어려운 상황과 환경 앞에 좌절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낙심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히려 힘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나와 함께 하심으로, 주님 나와 동행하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만지심으로 내가 치유되고 회복되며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명을 감당할 수 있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주님께서 그 영혼을, 그 마음을, 그 육체를 만져주시옵소서. 주님 마음 주실 때에 일어날 힘을 얻게 됩니다. 주님 마음을 붙드실 때에 담대함을 얻게 됩니다. 주님 마음 주실 때에 용기를 얻고 실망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연약해지지 않고 강하고 담대함을 쓰게 됨을 믿습니다. 주의 시간 우리 심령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한 주의 종들의 삶의 자리에 찾아가 주시고 그 연약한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위로하시고 만져주시고 일으켜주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이름을 부르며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간절히 기도할 때에 아버지 하나님께서 낫게 하시고 치유하게 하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담대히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신뢰하게 하시고 주님 앞에 나오게 하시고 주님 삶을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맞이합니다. 우리가 함께 모이는 그 목장마다 주님께서 임재하여 주시고 그 목장 모임 가운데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놀라운 은혜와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만지심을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치유하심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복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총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참 마음에 힘을 얻게 하여 주시고 위로받게 하여 주시고 능력 경험하게 하시고 치유 경험하게 하시고 기도응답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주일 예배를 기도합니다. 주일 종려주일을 맞이하며 고난주가 시작할 때에 이 예배와 함께 한 주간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으로 서 있게 하여 주시고 은혜 위에 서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가 함께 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한 예배 예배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 이 자리에 주의 종들을 불러주시옵소서. 지난주에 나왔던 새 가족들, 말씀이 필요한 분들, 은혜가 필요한 분들, 예수님이 필요한 분들이 이 자리에 기억하며 다시 나오게 하시고 하나님 이 자리에서 성찬식을 거행하실 때에 성찬의 기쁨과 즐거움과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죽으심과 주님의 부활하심과 주님의 능력과 부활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예배의 능력 주시고 말씀의 능력 주시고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하시고 복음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치유와 회복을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그 은혜가 필요한 분들이 이 자리에 나오게 하시고 이 자리에서 예수를 만나게 하시고 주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위로를 경험하게 하시고 주님의 은혜 경험하게 하시옵소서. 주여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은혜 우리에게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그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주여 우리 함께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주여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내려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 위에 은혜를 주시옵소서. 주여 주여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 주시옵소서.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은혜가 주시고 주님께서 만져주시고 적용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은혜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소서. 아버지 은혜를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함께 하시옵소서. 주여 위로하여 주시고 주여 은혜 주시고 우리를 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성령 충만한 마음을 주시옵소서. 성령의 마음을 주시옵소서. 마음을 깨물어 주시옵소서. 주여 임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